안녕하십니까. 2월 6일입니다. 미국 증시 하락 마감했습니다. 자, 근데 생각보다 예상폭이 크지 않았죠. 하락폭이. 자, 1% 하락했다. 아래꼬리 좀 달았고요. 자, 그나마 나스닥은 거의 빠진 것도 아니라고 봐야 돼요. 그죠? 자, 1% 그리고 아래꼬리 굉장히 길게 좀 나왔습니다. 자, 11선 한번 테스트 한번 하고 왔네요. 자, 우리 증시인데, 자, 미국 증시는 하락 이유는 파월이 기준금리 인하가 빨리는 안 할 것이다 라는 입장을 좀 하면서 하락을 했습니다. 자, 페드워치에서 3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10%대로 떨어졌어요. 한때 뭐 80몇 프로까지도 갔었죠. 자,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3월에 금리 인하는 너무 빠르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저는 5, 6월을 봅니다. 작년 가을부터 말씀드렸어요. 5, 6월. 자, 이제 금리 인하가 느려지면 사실 우리나라에 당연히 좋을 게 없죠. 왜냐하면 지금 미국과 금리 차이가 크잖아요. 그러니까 미국이 금리 인하를 시도해도 지금 2% 차이라, 미국이 많이 내려와야 우리도 이제 인하 시점을 볼 텐데, 조금, 우리도 좀 그건 좀 당혹스럽죠. 빨리 하면 할수록 우리나라한테는 좋은 건 사실이에요. 뭐 증시를 떠나서라도 모든 경제 체계들이 그렇게 좀 돌아가고 있죠. 자, 우리 증시는 어제 일단 그 첫 번째 조정을 미리 좀 했죠. 자, <clears throat> 코스피 보시면 어제 저가가 마이너스 2%예요. 물론 요새 좀 급 이상으로 저 PBR주들이 많이 올라오긴 했습니다. 자, 그들이 조정을 받으면서 조금 어제 그렇게 좀 분위기 좋지 않은 시장을 좀 연출했어요. 자, KB금융 같은 거 보시면, 자, 금요일날 8%죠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은행주 찍으면서 은행 8% 오르는 거 볼 날이 또 있을까 정도로 슈팅이 좀 좋았다는 거. 물론 바닥이니까 그랬기도 했지만요. 자, 근데 또 하락하니까 저가는 마이너스 7%. 자, 나쁜 거는 갭도 못 뜨고 음봉 나왔다는 거. 좋은 점은 그래도 자, 62,000 지지선에서는 튀어 올랐다는 장점은 있죠. 그런 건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냥 쉽게 여기서 바로 급락하고 제자리로 가지는 않을 거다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좀 활약을 해줄 종목들이 좀 있어요. 자, 삼성전자 어제 나쁘진 않았습니다. 하락이지만 갭하락의 양봉이었기 때문에, 그리고 73,600원 지지라인은 그래도 어떻게 버텨줬기 때문에, 자, 오늘은 뭐 엔비디아도 괜찮았고 반도체는 선방하리라고 봅니다. 우리는 어제 선조정을 했다는 점, 저는 오늘 일단은 보합을 볼게요. 보합, 시장 보합을 보고 2590으로 중심값을 보고요.
보합 정도. 그리고 충분히 오늘 툭툭 쳐서 올려 볼 수도 있는 자리에 어제 2차 지지선에서 딱 여기 맞았었네요. 1차 지지선에서 2600, 2600, 2615, 이렇게 좀 두겠습니다. 자, 그리고 1차 지지선이 오늘은 2573, 2573이고요. 자, 이제 일봉에서 신경 쓰이는 것들은 이제 올라오는 3일선. 오늘 뭐 3일선 지켜내는 거야 뭐 어렵진 않은데 종가로는. 근데 일단은 3일선을 치려면 오늘 시가를 띄워야 돼요. 근데 시가가 이렇게 2600까지 뜨기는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예. 자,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는 5일선인데 5일선 조정 나오면 좀 깊죠. 예, 좀 깊어요. 자, 6, 7 정도 되네요. 그죠? 예, 6, 7. 예. 자, 2, 5, 6, 3으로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 조정 라인은 이 정도 일단 조정 라인 볼게요. 예. 예. 자, 오늘은 저는 우리 증시 좀 상방으로 이게 팍 터트리진 못해도 2600 위에서 좀 끝날 수도 있는 분위기는 하다는 거죠. 예, 그죠? 예. 자, 어제 선조정을 받았기 때문에. 자, 이제 문제는 코스닥인데, 자, 요새 뭐 테슬라랑, 예, 뭐 에코프로비엠이랑 똑같이 가진 않아요. 예, 않긴 한데, 자, 어제 테슬라가 또 하락을 했어요. 별로 좋지 않은 내용으로 또, 예, 실적 경고가 나왔어요. 그래서 예, 자, 테슬라 차트 한번 볼까요? 예. 자, 여기 보시면 물론 아래 꼬리는 상당히 깁니다만 장중에 거의 7%가 빠졌었네요. 예. 제가 6%로 봤었는데 7%였네요. 예. 자, 그리고 뭐 망치형으로 일단 아래 꼬리 달고 여기 저가 있죠. 이거보단 위에서 끝나긴 했는데 모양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. 예. 자, 물론 예, 테슬라가 뭐 라이벌 업체기도 합니다. 현대차로 보면 어떻게 보면. 예. 자, 어쨌든 근데 이제 전기차의 measurement 역할을 하잖아요. 예, 이런 것들의 또 심리들, 예, 좀 영향이 미칠 수 있죠. 왜냐하면 요새 잘 올라왔단 말이에요. 그래도. 예. 자, 뭐 셀업체들도 이제 바닥에서 쭉쭉 올라오는데 얘네들이 못 버티면 에코프로비엠, 에코프로가 못 버티면 재미가 없죠. 근데 바닥은 바닥입니다. 22만원, 47만 2,500원. 바닥 라인은 와 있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는 있어요. 그래서 뭐 테슬라 내렸다고 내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안 그래도 만약에 테슬라가 오늘 뭐 1분기부터 살아날 것 이래서 뭐 굉장히 떴다고 치면 우리나라 오늘 상승시키는데 굉장히 유리하죠. 자, 그런 면에서 보면 코스닥이 또 조금 안개 속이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. 자, 코스닥도 그냥 보합으로 일단은 시초가를 넣겠습니다. 808로 넣을게요. 808, 807 갭은 안 뜰 것 같아요. 807. 자, 갭 떠도 뭐 요새는 그런 의미도 없어요. 그죠? 803 1차 지지선. 자, 그리고 예, 뭐 800, 뭐 803이나 800이나 똑같죠. 예. 자, 그리고 800. 예. 오늘은 800 밑으로 안 내려가는 게 좋은데, 예. 자, 이거 만약 이거 깨지면 뭐 언제든지 이전 저가까지도 내려올 수도 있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조금, 예. 예, 그렇습니다. 자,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. 800하고 8, 예. 800하고 789.5, 예. 여기를 2차 지선 둘게요. 자, 근데 또 반면에 코스닥은 워낙 오른 게 없어요. 예, 지금 반등이 없기 때문에, 자, 슈팅 나오면 굉장히 좀 빨리 올라올 수도 있는, 이날도 보시면 아쉽긴 했어요. 2% 더 올랐어야 되는데. 예. 자, 언제든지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포지션이라는 거, 예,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2차 저항은 어쨌든 820입니다. 2차 저항. 그리고 1차 저항은 814. 자, 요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, 오늘이 조금 중요하네요. 그죠? 예. 자, 오늘 또, 예, D-1, 목요일에 D-1이라 뭐 개인 뭐 매도 물량도 나올 수는 있는데 그게 생각보다는 그렇게 시장의 지배력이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자, 오늘 코스닥이 좀 변동성이 좀, 예, 됩니다. 예, 우려가 됩니다. 자, 오늘도, 예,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